수능완성 2020년 11강의 1번. There are questions concerning. Concerning은 뭐뭐에 관해서에서 about의 뜻이에요. 빈칸에 관한 question, 질문들이 있대요. In some art forms such as painting. Painting, 그림과 같은, 회화와 같은 예술 몇몇 형태에서 an artist, 예술가는 just 단지 a single work, 하나의 예술 작품만 만들어낸대요. In other art forms, 다른 예술 형태에서 such as etching, etching과 같은, etching은 판화란 말이죠. 그런 판화와 같은 다른 예술 형태에는요. There is, 있대요. Original, 원래의 plate, 판이 있대요. Etching에서는 원판이 있죠. As well as 뿐만 아니라 a number of 많은 print 인쇄물인데 made from the plate. 그 판으로부터 만들어진 많은 인쇄물도 있대요. Etching과 같은. Painting에는 artist create just a single work. 예술가는 하나만 만들지만 etching과 같은 예술 작품에서 예술가는요. 예술가가 아니라 etching과 같은 예술 작품에는 원판도 있고 원판에서 만들어진 인쇄물도 있다. We consider, 우리는 생각하는데 the print, 인쇄물을 work of art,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한대요. But 그러나 why, 왜 do we not ordinarily consider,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까요? Original plate, 원판 있죠. Etching의 원판을 work of art, 예술 작품이라고 왜 생각하지 않을까요? 프린트, 인쇄물은 consider the print work of art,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해. 근데 그 인쇄물을 만들어낸 그 원판 있죠. 원판은 왜 예술작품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Standpoint는 관점이고요. Appreciation은 여기서는 감상. 예술적 이해의 감상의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는요. A, 이건 숙어야. Is no more B than C is D. 숙어에서요. A가 A, B가 아니듯 C, D가 아니다. 이렇게. A, B가 아니듯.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요, 원판에 관심 없듯이 우리는 C, D가 아니다. 여기서 not이 들어갔는데 여기다도 똑같이 not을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는 mold는 틀이란 뜻이에요. Sculpture는 조각, sculpture는 조각품. 그 조각품이 was cast에서 cast는 던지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주조하다. 조각품이 주조되는 그 틀에 우리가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원판에 관심이 없듯이요. By discussing similarity, 비슷한 점과 유사한 점을, 다양한 예술 형태 사이에 비슷한 점과 유사한 점을 discussing, 토론하는 것에 의해서요. Painting과 printmaking처럼, 그러니까 회화와 인쇄물처럼 다양한 예술 형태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토론하는 것에 의해서 student 학생들은 discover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예술의 특징을 일반적으로 알 수 있게 되고요. And therefore 그것에 의해서 학생들은 expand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appreciation은 이해를요. The place of art 예술의 위치에 대한 이해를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에서 예술이 자리 잡고 있는 것에 대한 그들의 이해력을 넓힐 수 있다. 그럼 이 글에서 나온 내용은 뭐냐면은 어떤 예술 작품, 회화 같은 예술 작품에서 예술가는 하나의 작품을 만들지만 다른 예술 형태, 에칭 같은 거 있죠. 여기에는 원판도 있고 프린트물도 있는데 왜 우리는 프린트물은 예술 작품이라고 여기지만 원판은 예술 작품으로 여기지 않을까? 예술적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는 원판에는 관심이 없대요. 조각품이 만들어지는 틀에 우리가 관심이 없는 것처럼요. 유사점과 다양한 예술 형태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토론하죠. Painting과 printmaking 같은. 그래서 학생들은 예술의 범위를 확장시킬 수 있다. 그러면은 concerning 뭐에 관한 질문들이 있다. 이렇게 되는데 뭐가 예술 작품이 되고 뭐가 예술 작품이 안 되고 뭐 이런 내용 들어갔잖아. 1번 어떻게 우리가 individual 개별적 예술 작품을 identify 구분하는지 확인하는지, 무엇이 예술의 원판을 구성하는지. 예술의 원판은 안돼. constitute 구성 얘기는 없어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된다 없고 그냥 이 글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조각과 같은 인쇄물과 같은 예술 형태에서 원판은 예술 작품이 아니고 거기서 나온 그 부수적인 것들이 예술 작품이다. 그걸 우린 토론해 볼 수 있다. 여기까지만 들어갔지 뭐가 구성한다는 얘기는 없으니까 X. 어떻게 아트 커뮤니티가 아니, 아트는 커뮤니티 전달할 수 있을까요? 그것에 audience 청중과 communicate 할 수 있을까? 소통할 수 있을까? 소통 얘기 지금 없고요.
4번 어떻게 artwork 예술 작품은 are described in art history 예술의 역사에서 묘사되는가? 예술 작품이 묘사가 되는가? 뭐가 예술이고 뭐가 예술이 아니다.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토론한다. 여기까지만 들어갔으니까 X. 자, 무엇이 우리 박물관에 놓여져야 됐을까? 이건 내 생각. 이 글엔 그런 내용 안 들어갔고요. 빈칸에 대한 답은 여기 글 안에서 논의하고 있는 게 빈칸에 대한 답. 여기서는 판화에서 원판은 예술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거기서 나온 프린트물은 예술이라고 생각한다. 그걸 갖다가 지금 뭐 하자 그랬어요? 토론하자 그랬죠. 그래서 예술에 대한 이해를 넓히자. 이런 내용이니까. 2번 fun, 즐거움은 is a term, 용어인데 we use a lot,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용어래요. 아, 재밌다. 아, 이거 재밌어. 아, 이거 좋아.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용어야. But, 그러나 what is it? 그게 뭐죠? Fun, 즐거움 뭐죠? 어, 이거 재미없어. 재밌어. 우린 많이 사용하지만 그게 뭐야? Certainly, 확실히 it's easy to tell. 말하긴 쉽대요. 사람들이 when people are having fun. 사람들이 언제 즐거운지를 구분하는 건 쉽대요. 이거 재밌어. 재미없어. 지금 이 영상 보고 있죠? 아, 재미없어. 아니면 아, 재밌어. 이렇게 말하긴 참 쉬워요. 그들은 그것을 이 그들이 가리킨 그 앞에 있는 people, 사람들은 그것을 언제 재밌다를 말하기 쉽다를 했는데 보여줄 수 있대요. 그들의 expression, 표현이에요. 열정과 행복과 만족에 대한 표현에서 내가 재밌다, 재미없다를 보여줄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ask 물어봤대요. 많은 아이들한테 왜 스포츠가 재미있는지 그들에게. Perhaps 아마도 the most basic reason 가장 기본적 이유는 was given 주어졌대요. 기본적 이유가 우리는 애들한테 물어봤단 말이야. Why sports are fun for them? 스포츠가 왜 니네가 재밌니? 그랬더니 8살 난 girl, 여자에 의해서 그 이유가 주어졌다. 그러니까 8살짜리 여자애가 대답해줬대요. Who said 말했대요. Fun, 즐거움은 when I'm doing something that make me happy. 나를 행복하게 하는 어떤 걸 내가 할 때 그때 재밌어요. Just to be doing it like playing tennis. 테니스를 하는 것처럼 그것을 하는 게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어떤 걸 내가 할 때. 테니스처럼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어떤 걸 할 때 재밌어요. 다른 말로 하자면 여자애가 지금 얘기했어요. 왜 지금 여기 우리는 여자애 애들한테 물어봤죠. 왜 재밌니? 그랬더니 애가 나를 행복하게 하는 스포츠처럼 하는 뭔가를 할 때 나는 재밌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자면 뭐, much of the fun, 많은 즐거움은 스포츠에서 comes just from, 단지 나온대요. Performing the activity themselves. 그 활동을 단지 그냥 하는 거 있죠. 즐거움은 내가 그 행위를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즐거움이 나오고 있어. 다른 말로 하자면 스포츠처럼 나를 행복하게 하는 뭔가를 할 때 난 재밌다. 그러니까 그 행위를 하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 행위를 하면 재밌어요. 한 아이는 soccer team, 축구팀에서 경기를 했대요. That almost never won match. 매치는 여기서 경기야. Never won match니까는 결코 이기지 못했던 축구 경기를 했대요. 근데 그 어린 아이는요, could hardly wait for the coming season. 다음 시즌을 거의 기다릴 수 없었어요. Could hardly wait죠. 거의 기다릴 수 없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안 기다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어떤 아이야? Soccer team that almost never won match. 이기는 경기를 하지 않았던 애야. 맨날 하면 져. 근데 또 축구하고 싶어 한대. 말도 안 돼. 좀 이상해? 왜 그러냐? 물어봤죠. Because 왜냐면 he had fun. 재밌었으니까. 그는 단순히 enjoyed playing soccer. 축구를 즐겼대요. Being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같이 있대요. Meeting challenges. 도전을 만난대요. Feeling the drama of uncertain outcome. 스포츠를 하는 거니까 불확실한 경기에 대한 드라마를 느끼는 거예요. 드라마를 느낀다, 극한 상황을 느끼는 거예요. Becoming more skilled. 좀 더 능숙해지는 거예요. All of these, 이 모든 것들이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뭐에 대한 즐거움이냐면, 즐거움 뭐야? 그 행위를 다른 말로 하자면 스포츠의 즐거움은요, performing the activity, 그 행위를 하는 걸로 나온단 말이에요. 단지 그 행위를 하는 것, 뭔가를 그냥 내가 한다. 그게 나는 되게 즐겁다. 왜 그러냐? 얘는 지는데 했냐? 왜냐면은 그는 재밌다. 그냥 그걸 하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더해준대요. 즐거움을. For one's sake 해갖고요. For 소유격. 이 소유격을 위해서. doing이니까 하는 것을 위해서 하는 것. 행위를 위해서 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이 모든 것은 더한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든다. 이런 내용 없죠. Pursuing a collective goal. 집단적 목표를 추구한다. 이런 거 없고요. Making happen for a community. 커뮤니티를 위해서 그게 일어나도록 한다. Being prepared to go into competition. 경쟁을 하기 위해서 준비된다. 경쟁 얘기 없고 커뮤니티 얘기 없고요. 그냥 즐거움보다 그 행위 자체를 해. 내가 지금 이 행동을 하고 있어. 그냥 이게 좋은 거래요. 이런 모든 것들이 즐거움을 더한대요. 행위를 위해서 하는 즐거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답은 1번.